很热, 더우시죠? 굉장히 덥습니다. 非常的热. 이렇게 더울 수가 없어. 热得不得了. 더위를 극강으로 표현하는 방법! 죽을 것 같은 느낌. 바로 이겁니다. 더워 죽겠네. 나의 고통을 가장 강력하게. 大家好.很热, 더우시죠? 굉장히 덥습니다. 非常的热. 이렇게 더울 수가 없어. 热得不得了. 이 정도로 부족하죠? 아, 정말 더위를 극강으로 표현하는 방법! 죽을 것 같은 느낌. 바로 이겁니다. 热死了. 더워 죽겠네. 나의 고통을 가장 강력하게 표현하는 방법이죠. 오늘은 이 표현을 다양하게 연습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한국 사람들이 뭐뭐 죽겠다라는 표현을 아주 쉽게 쓰죠. 배고파 죽겠어, 뭐 짜증나 죽겠어. 근데 정말로 죽진 않아요. 중국어도 사실 별다를 게 없습니다. 이런 느낌을 똑같이 사용하는 거죠. 중국어를 먹게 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글자 조합의 의미를 아시면 중국인의 느낌으로 이 글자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앞에 있는 死는 죽을 사죠. 앞쪽에 있는 글자는요, 세월이 흘러간다 라는 것을 표현을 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사람이 죽었다 혹은 죽음을 맞이한다 라는 글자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세월이 흐르면 누구나 다 죽는다는 얘기를 이 글자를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了는 마칠료입니다. 마치는 거죠. 결국은 죽는 일이 완료된다 라는 뜻입니다. 곧 죽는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용법은 간단합니다. 배고파 죽겠어. 饿死了. 귀찮아 죽겠네. 麻烦死了. 아이고 예뻐 죽겠네. 可爱死了. 요즘 보면 강아지, 고양이 예뻐 죽는 동영상 많죠? 可爱死了. 지금의 느낌, 나의 느낌 더하기 死了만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연습을 해볼까요? 오늘의 방법은 이러합니다. 제가 중국어로 어떠냐라고 질문을 하면은 어떻게 어떻게 죽겠네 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你饿吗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시면 될까요? 我饿死了 라고 하시면 되겠죠.
예문 볼까요? 那家饭店的菜怎么样? 아, 그 식당의 음식 어때? 그러면 정말로 맛이 없어서 맛없어 죽을 뻔했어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难吃死了. 조금 욕심을 더, 매시, 더 내시면 이런 표현을 덧붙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难吃死了.我从来没吃过那么难吃的菜. 나는 그렇게 맛없는 음식은 먹어본 적이 없다는 거죠. 두 번째 예문입니다. 你房东对你这么坏，你为什么不搬家? 야, 집주인이 그렇게 너를 엉망으로 대하는데 이사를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이럴 때 대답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이사는 정말 귀찮은 거야. 死了를 사용하면요. 搬家麻烦死了. 조금 욕심을 내보시면 뒤에 이렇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搬家麻烦死了。我宁愿看他的脸色。宁愿은 차라리 눈치를 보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예문을 가볼까요? 考试快开始了，怎么样? 시험이 곧 시작하는데 느낌이 어때? 야, 이런 변태적인 <laughs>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만 예문을 위해서 만들어 봤어요. 이제 대답을 하면요. 아, 긴장돼서 죽겠어. 어떻게 할까요? 紧张死了.紧张死了. 간단하죠? 마지막 네 번째 예문입니다. 老婆，我工资涨了. 여보, 월급이 올랐어. 기쁜 소식이죠. 그러면 와이프가 뭐라고 할까요? 와, 정말로 기뻐 죽겠네. 我高兴死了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남쪽 지역에 가시면요. 특히 대만 쪽에 가시면 要命이라는 표현을 잘 씁니다. 목숨이 요구된다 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热得要命 그러면 더워서 죽을 지경이다 라는 표현이죠. 대만에 가신다면 꼭 한번 써보세요. 어차피 더운 나라니까요. 热得要命. 수고하셨습니다. 再见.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삼 종 세트 부탁드립니다. 谢谢大家.